자, 전지할 때 쓰는 손가위, 전지가위, 손 전지가위를 쉽게 갈아 쓰는 법을 말씀을 드릴게요. 대략 이제 어떤 사람이 전지할 때 가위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식의 전지를 하는지 알 수 있는데, 전지를 많이 하는 사람은 하루에도 여기 하다 보면은 이 찐이 껴요. 찐이 껴가지고 이게 뻑뻑해지거든요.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를 같이 가지고 다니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긁어주면서 하는데, 작업을 많이 하신 분은 이제 최소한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걸 갈아 써야 돼요. 이게 무뎌지거든요. 확실히 갈아 쓰는 거하고 안 갈아 쓰는 거하고, 뭐 가끔씩 쓰는 분들이야 뭐 상관없겠지만 자주 쓰는 사람일수록 최소 하루에 한 번, 이틀에 한 번씩은 갈아야 작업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사람의 가위를 들고 있는 걸 보면 대략 어떤 작업을 하는지 알 수가 있어요. 이런 것은 이제 미세한 전지, 솎아주기, 소나무, 특히 소나무 전지할 때는 이 가위가 많이 유용해요. 뾰족한 게. 근데 이런 것은 이제 이런 가위로 소나무 전지를 하는 분들이 있는데 불편합니다. 이게 두꺼워서 이 세밀한 것은 잘 안 들어가요. 작업은 이게 훨씬 빠르거든요. 그리고 이제 좀 두꺼운 가지 자를 때는 이런 가위로 하고. 그런데 자, 이것을 갈았을 때 이렇게 갈았으면 영 불편합니다. 이런 이제 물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이 갈아는 지는데 이 안쪽 날까지 잘 안 갈아지기도 하고 매번 이렇게 하려면 좀 불편해요. 그래서 쉽게 편하게 갈아 쓰는 방법을 살짝이만 손만 대면은 갈아 쓰는 방법 쉽게 갈아 쓸 수가 있어요. 자, 그 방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다른 것은 제가 이제 다 처리하는데 이것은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안 됐어요. 먼저 이 사인펜으로 이 가위가 있죠. 그러면 이 날하고 밑에 있는 부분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를 한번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. 다 칠해도 되고. 그래서 뭐 작업을 많이 하신 분은 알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. 이제 이건 뭐 제가 쓰는 방법인데, 여기를 이 아래쪽을 이 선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라인더로 갈아줍니다. 그러면은 한 45도는 아니더라도 한 30도 정도 갈면 돼요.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되면은 옆에서 봤을 때 이 날이 아까 선 표시한 끝선에 와 있죠. 그러면 자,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갈 필요가 없이 이 좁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각도를 따라서 시범으로 보이는 겁니다. 이제 여기다 물만 해서 물 한 상태에서 이렇게 갈았으면은 여기 날이 갈아졌죠, 날이. 그래서 이 각도만 조금 줘서 여기를 갈아내고 이렇게 쓰면은 필요할 때마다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이대로 갈면 돼요. 그래서 이거 간단한 별거 아닌 방법이지만 이걸 한번 이렇게 그라인더로 갈아 놓으면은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숫돌을 갈 때 상당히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가위 편하게 갈아 쓰는 법 말씀을 드렸습니다.